안녕하세요. 킴영감입니다. 오토핫키 기초 강의 첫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의 목표는 프로그래밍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해입니다. 이 강의를 보고 나서는 프로그래밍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게 이번 강의의 목표고요. 프로그래밍이라는 건 프로그램을 만드는 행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프로그램은 컴퓨터에게 시키는 행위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프로그래밍이라는 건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 이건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컴퓨터에게 일을 시킨다는 건 내가 컴퓨터에게 시키고 싶은 일을 프로그램이 대신 한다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건 프로그램을 만드는 행위를 위해서 필요한 도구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걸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우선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개발자가 프로그램을 만들겠죠. 그 프로그램은 컴퓨터에서 돌아가게 됩니다. 개발자가 하고 싶은 일들을 프로그램으로 만들게 되고요. 프로그램은 그 일들을 직접 수행하게 됩니다. 컴퓨터는 그 일들을 수행하고 난 결과를 개발자에게 또는 사용자에게 보여주게 됨으로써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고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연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프로그래밍을 하는 수단을 왜 언어라고 얘기를 할까요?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접근할 때 컴퓨터와 인간의 대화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서 언어라는 단어가 붙게 되었습니다. 사용자가 컴퓨터에게 마우스를 클릭해 라고 얘기를 하면 컴퓨터가 마우스 클릭에 대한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마우스 클릭해 라는 말을 한국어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컴퓨터한테 마우스 클릭해 라는 걸 얘기할 때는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얘기를 해야 되고요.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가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인지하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우리가 한국어든 영어든 언어를 사용할 때는 그 언어만의 문법이 존재하죠. 프로그래밍 언어 역시 문법이 존재하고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운다는 건 이 문법을 배운다는 겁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컴퓨터와 인간이 대화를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 걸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화랑은 차이가 좀 있고요. 어떻게 다른지와 컴퓨터와 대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화 진행 절차가 다릅니다. 우리는 대화라는 걸 할 때 서로 주고받잖아요. 내가 얘기를 하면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고 나도 그 말에 대한 대답을 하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대화인데 컴퓨터와 대화를 할 때는 일방통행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할 때는 마우스 클릭해 라는 얘기를 했을 때 알겠습니다 라는 답변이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우스 클릭을 잘 했으면 잘했어 라는 답변을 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대화가 되는 건데 컴퓨터와 대화를 할 때는 마우스 클릭해 라고 하면 컴퓨터는 그냥 클릭을 합니다. 그게 끝이에요. 내가 컴퓨터한테 말을 하는 거지 컴퓨터는 나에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대답 대신 내가 시킨 행위만 할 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컴퓨터의 화면을 보고 클릭이 된 것을 직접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은 단순히 마우스 클릭이라는 예로 설명을 드리지만 내가 시키는 모든 동작을 컴퓨터는 단순히 수행할 뿐이고 그게 잘 수행되는지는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대화 방법인데요. 우리는 대화할 때 입으로 하잖아요. 소리를 내서 입으로 얘기를 하는데 컴퓨터와 대화할 때는 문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업무 목록을 작성해서 전달하는 것과 같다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다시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내가 컴퓨터에게 마우스 클릭해 라는 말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클릭해 라는 걸 문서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마우스를 클릭하라는 명령 하나만 전달한다면 이 하나만 문서로 작성을 하면 되지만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 때 하나의 동작만 수행하는 프로그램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여러 가지 동작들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하나를 시키고 동작을 확인하고 하나를 시키고 동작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시킬 것들의 목록을 쭉 작성을 하고요. 그 목록을 한 번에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 컴퓨터는 그 목록에 있는 내용들을 1번부터 차례대로 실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실행되는 상황을 눈으로 직접 확인함으로써 이 프로그램이 잘 동작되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컴퓨터는 생각을 할 수가 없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대화를 하면서 생각을 하죠. 생각한 것을 입으로 내뱉는 걸 말이라고 하고 그 말을 주고받는 걸 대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컴퓨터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컴퓨터와 대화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업 문서를 작성을 해서 전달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컴퓨터는 그 일들을 실행을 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우리가 시킨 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절차가 4가지인데 우리가 3가지만 시켰어요. 그렇다고 해서 컴퓨터가 이 일은 4가지가 되어야 되는데 하고 우리가 누락시킨 일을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다. 이게 잘못된 순서일지라도 우리가 시킨 일을 그대로 수행하게 되고요. 시키지 않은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겪으실 일인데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면 왜 안 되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분명히 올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한 말을 반드시 떠올리셔야 돼요. 컴퓨터는 내가 시킨 일만 하고 시키지 않은 일은 절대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킨 일을 안 한다면 내가 잘못 시킨 겁니다. 그래서 왜 안 되지가 아니고 어디가 틀렸지 라고 바로 잘못된 부분을 찾아야 된다는 거고요. 이거는 제가 여러 곳에서 언급을 드린 건데 개발 기간을 엄청나게 단축시킬 수 있는 생각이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왜 안 되지가 아니고 어디가 틀렸지가 맞습니다. 이건 정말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강의를 하다 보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이 대부분이에요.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은 저에게 질문하기 전에 스스로 어디가 틀렸는지 확인하는 걸 습관을 들이셔야 개발하는 데 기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강의에서는 프로그래밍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추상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떤 걸 배울 때 개념적인 걸 이해해야 되는데 딱딱한 말들로 설명이 돼 있으면 그걸 받아들이기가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첫 시작이니까 개념적인 부분을 추상적으로 이해하고 나중에 직접 하나씩 해보면서 이 개념들과 연결을 시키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고요. 오늘 말씀드린 개념들을 다시 정리해보면 프로그램이 컴퓨터에게 일을 시키고 프로그램이 수행할 작업 문서를 작성하는 일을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위해 필요한 도구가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했고요.
우리는 그 언어의 문법을 배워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문법이 틀리면 일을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 기억하기 어려우시면 각각의 키워드만 기억을 하고 계셔도 무방하고요. 앞으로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릴 내용들이니까 정말 추상적으로 아, 프로그래밍 언어가 이런 걸 의미하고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인지만 하고 계셔도 이번 강의는 잘 듣고 잘 이해하신 겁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